손실금 payback 서비스 trueback입니다. 국내 주식과 해외 선물 사이에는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거래 시간 및 시장. 국내 주식은 한국 시장 시간에 거래되며 대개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입니다. 반면 해외 선물은 다양한 세계 시장에서 거래되며 거래 시간은 해당 시장의 운영 시간에 따라 다릅니다. 따라서 해외 선물은 24시간 거래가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상품의 종류. 국내 주식은 기업의 주식을 거래하는 반면 해외 선물은 주로 주식지수, 원자재, 외환 등을 대상으로 거래됩니다. 예를 들어 S&P 500 지수 선물은 미국 시장의 대형 기업 500개의 주식을 포함한 지수를 기초 자산으로 합니다. 거래 방식. 국내 주식 거래는 주식 거래소에서 주식을 매수하거나 매도합니다. 반면 해외 선물 거래는 선물 거래소나 전자거래 플랫폼을 통해 선물 계약을 매매합니다. 거래 특성. 국내 주식 시장은 주로 투자자들 간의 주식 소유권을 거래하는 것에 중점을 둡니다. 반면 해외 선물 시장은 선물 계약을 통해 향후 가격 움직임에 대한 위험을 헤지하거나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주요 목적입니다. 위험 요소. 국내 주식 시장은 기업의 경영 상황, 산업 동향 등과 같은 기본적인 요인에 영향을 받습니다. 반면 해외 선물 시장은 글로벌 경제 상황, 통화 가치 변동 등과 같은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을 고려하여 투자 전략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trueback과 함께 해외 선물 투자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